청구업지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오방래외아니 제신지는 나무사만다 못다나 몸도로 도로진미사바하 나무사만다 못다나 몸도로 도로진미사바하 나무사만다 못다나 몸도로 도로진미사바하 개경계 무상심신미묘보 백천만금난조의 악은 문견득수지원해열의 진실의 개법장지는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아라다 부처님께서 어느 때 사위국의 왕사성기수거 오도건에서 덕이 높은 비구 38,000명과 수많은 보살마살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때에 부처님께서 대중을 거느리시고 남쪽으로 가시다 마침내 마른 뼈 한 무더기를 보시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 곧 해골더미를 향하여 이마를 땅에 대고 근절을 하셨습니다. 이것을 본 여러 제자들 가운데 아난다 존자가 부처님께 사지어 말씀하시되 세존이시여 여래께서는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스승이시고 모든 중생의 어버이신데 어찌하여 보잘것없는 해골더미에 절을 하시나이까. 부처님이 아난다에게 이르시되 내가 비록 나의 상수제자요 출가한 지 오래되었지 마가지 기치를 알지 못하는구나. 이 한 무더기 뼈들은 전생에 나의 조상이었을 것이고 또 나의 부모도 되었을 것이므로 내가 지금 예배한 것이니라. 아난다여, 내가 이 한 무더기 뼈들을 두 목으로 나누어 보아라. 만일 남자의 뼈라면 희고 무거울 것이요, 만일 여자의 뼈라면 금고 가벼울 것이니라. 아난다가 부처님께 사리어 말씀하시되 세존이시여, 남자와 여자가 살아있을 때는 그 옷과 생김새를 보고 남녀를 구별할 수 있지만 한 번 죽은 뒤에는 똑같은 백골일 뿐인데 어찌 제자로 하여금 남녀의 배를 분명하라 하시나이까. 아난다여, 만일 남자라면 세상에 살아있을 때 절에 가서 불경 읽는 소리를 듣기도 하고 불법승 삼복계 예배도 하고 염불도 하여설 것이므로 그 뼈가 희고 무거울 것이고, 만일 여자라면 아기를 한 번 낳을 적에서 말서대에 피를 흘리고 여덟 섬 넘말에 젖을 먹여야 하므로 뼈가 금고 가벼울 것이니라. 아난다가 이 말씀을 듣고 가슴을 칼로 오리는 듯 눈물을 흘리며 부처님께 말씀드리기를 세존이시여, 어떻게 하면 어머니의 은혜를 갚을 수 있겠나이까.
부처님이 아난다에게 이러시되 자세히 듣고 명심하여라. 내가 지금 너희들을 위하여 어머니가 아기를 가져 출산하기까지 10달 동안 겪어야 하는 심한 고통을 말해주리라. 어머니가 아기를 수태한 첫째 달에는 마치 불끝에 묻힌 이슬방울이 아침에 있다가도 낮이 되면 없어지던 새벽에는 비가 모였다 오후에는 흩어져 버리나니라. 둘째 달에는 잘 끓인 우유죽이 한 방울 떨어진 것 같나니라. 셋째 달에는 흡사 엉긴 피와 같고 넷째 달에는 점점 사람의 모양을 이루며 다섯째 달에는 어머니 뱃속에서 다섯 부분이 노포가 생기나니 오포란 머리가 일포요 두 팔꿈치가 삼포가 되고 두 무릎까지 오포가 되느니라. 어머니가 수태한 지 여섯째 달에는 어머니 뱃속에서 여섯 정기가 열리나니 눈, 귀, 코, 혀, 몸, 뜻 등을 여섯 정기라 한다. 그리고 일곱째 달에는 어머니 뱃속에서 360마디와 84,000 들구멍이 생기나니라. 여덟째 달에는 떡까지 해가 생기나니 아홉 구멍이 생기나니라. 아홉째 달에 아기가 어머니 뱃속에서 먹기를 시작하는데 복숭아 뼈 마늘이 나오고 그걸 먹지 않나니라. 어머니의 생장은 아래로 향하고 숙장은 위로 향하여 한 더미의 산과 같이 되나니라. 이것을 혈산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한번 무너지면 한 줄기의 피가 되어서 아기의 입으로 들어가나니라. 어머니가 아기를 수태한 지 열째 달에는 마침내 아기를 낳게 되는데 그 아기가 만일 부모에게 효도하고 착한 사람이라면 두 손으로 모으고 나오면서 어머니를 괴롭히지 않지만 만일 착하지 못한 자식이라면 어머니의 태를 깨뜨리기나 다리로 어머니의 골반뼈를 어디기도 하여 어머니로 하여금 천개의 칼로 찌르는 뜻 만개의 창으로 가슴을 쑤시는 듯하게 하나니라. 이런 고통을 겪으면서 아기를 낳은 뒤에도 또 10가지 큰 은혜가 있나니라.